중간 뭐 고장이 나고 뭐 이렇게 돼서 피치 못하게 이렇게 불편을 드리면 아주 그냥 아주 <laughs> 직원들이 힘들게 욕도 먹고, 근데 어떻게 했습니까? 직원이니까 다 감수해야죠. 근데 오늘 우리 연주한 걸 좀 보시고 어 그런 우리가 또 이렇게 봉사하고 있는 거를 생각하셔서 집에 가면 다 똑같은 가장이고 엄마 아빠고 아들 딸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저희들도 편하고 어 고객들도 편한 것 같아요. 서울교통공사 메트로팝스 어, 연주팀입니다. 어, 창단은 팔십육 년도, 천구백팔십육 년도 했고요. 벌써 삼십 년이 지났네요. 그래서 이제 동기들이 같이 근무를 하면서, 어, 연주도 하게 됐는데, 아, 처음에 이제 그 단원으로서 이제 그 기존에 계셨던 분들하고 우리 이제 이 신규 입사한 친구들에서 삼십 명이 했다가 또 이제 중간에 하다가 나와, 나가신 분도 있고, 뭐 본인 사정에 의해서 그만두신 분들이 있고, 하여튼 지금은 그래도 아주 핵심 멤버만 남아서 이렇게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들이 두 달에 또 한 달에 한 번씩, 어, 역사 순회 연주회, 고객 감동 연주회를 하는데, 아, 아, 그 예술 무대라든지 이렇게 형식이 갖춰져 있는 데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아주 뭐 노본이나 뭐 이렇게 홍제나 아주 좀 환경이 좀 열악하지만 그래도 공간이 좀 안 되더라도, 어, 찾아가는 음악회를 하면 거기 뭐 아이들이라든지 그 지나가시는 분들께 그 이렇게 너무 좋아하시고 또 약주 한잔 하셨는데 이렇게 진-, 예, 퇴근하시면서 우리 음악 들으시면서 같이 춤도 추고 이렇게 어울리는 게 하루의 시작과 끝을 연결하는 그 공간에서 관객 고객들에게 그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다라는 게 되게 큰 저희, 네, 저 개인적으로는, 어, 뿌듯하고, 어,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.
아무래도 이 저희들이 현장에서 연주를 하다 보면은 연주도 좋아하시지만 노래가 들어가면은 훨씬 더 그 뭐라 그럴까요? 분위기가 이렇게 고조된다고 그럴까요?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이 노래하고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는 그런 연주를 많이 아무래도 레파토리로 선정하게 됩니다. 그래서 뭐 최근에는 그 캐롤이 아무래도 계절적으로 캐롤이 좋지 않을까 해서 그 머라이어 캐리 그 곡을 선택해서 오늘 연주하게 됐습니다.
어땠나요? 예, 뭐 나름 저희들은 어, 준비 열심히 하려고 노력도 했고 했는데 항상 연주라는 게 그렇습니다. 뭐 그 만족할 만한 그 연주가 되는 거는 꾸준한 연습이 필요한데 그 부분에 있어서 연습 부분에 있어서 저희들이 항상 부족하다라는 걸 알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연주가 끝나고 나면은 아, 조금 더 연주를 더 열심히 저 준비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준비 과정이 충분히 주어졌다면 훨씬 더 질이 높은 음악들을 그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이런 아쉬움들이 많이 남습니다.
서울교통공사 직원들이 다 다양한 분야에 계신데, 어, 그렇게 이, 이, 있는 분들이 비번 날 모여서 그 연습과 연주를 비번 날 하고 있습니까? 음악을 사랑한다라는 그런 사명감으로, 그다음에 또 그 단원들끼리 친목 도모를 위해서 이렇게, 어, 좀 희생을 많이 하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까지 뭐 중간에 한번 좀, 어, 지원도 안 해주고 해서 과도기적으로 쉰 적도 있는데, 다시 저희들이 아, 이러면 우리들의 그 입장이 아닌 것 같아서 다시 또 우리들이 돈 만 원, 이만 원 내서 모여갖고 다시 시작한 게 한 십여 년 정도 됐습니다. 그러니까 삼십 년 됐지만 중간에 어려운 그런 이 적이 있었는데, 하여튼 음악을 하면서 이렇게 서로 그 의지할 수 있고 또 회사를 좀 더 우리를 통해서 빌릴 수 있는 그런 사명감이 생겨서 아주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또 메트로 서울교통공사의 그 홍보 대사라는 그런 자부심으로, 어, 활동하고 있습니다. 이 그냥 개인적으로 연습하셨던 분들 중에서도 이제 우리 메트로팝스가 있다라는 걸 알고 오신 분들도 계시고, 근데 이제 처음에 실력이 좀 안 돼서 처음에 좀 힘들어 하셨는데 이제 같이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, 어, 또 좀 배우시고 이렇게 해갖고 이 합류가 되고, 그러니까 처음에부터 실력이 안 되는데 합주를 이렇게 하-, 한 건 아니었고, 또 레슨도 좀 이렇게 받을 수 있으면 받고 해서 하여튼 좀 음악의 질을 좀 높이기 위해서 그 그래도 서울교통공사를 대표하는 그 연주팀이 또 역사 순회 연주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하여튼 최대로 많이 그 개인 연습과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